안녕하세요. 기자왕 김기자 채널 김태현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또 모셨죠. 과거 몇 번 출연해서 얘기하기도 했었던 최영태, 어, 중고나라 사기꾼 최영태 씨 관련해서 이제 사실상 엔딩, 이 결론이 났다고 해서 그 소식을 전해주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오늘 모셨습니다.
네. 아, 예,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아, 어떻게 뭐 제가 처음으로 기자님 채널에 출연하게 됐던 게 뭐 슈스케 출신 중고나라 사기꾼 최영태와 관련된 이야기였는데, 뭐 그 이후로 원래 개그 채널 하던 제가 뭐 이렇게 사건 채널로 가게 됐고, 장장 일 년 만에 그 친구와 관련된 사건에 거의 끝이 나가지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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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일 년이 된 거네요.
그렇죠. 굉장히 시간이 빨리 갔죠.
네. 그 일 년 동안 본격적으로 이제 유튜버로서 뭐 활동도 하시고 안 좋은 일도 좀 있으셨고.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예. 뭐 고소도 많이 당하게 됐고.
예.
예.
몸 조심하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됐나요? 뭐 사건이 그 처음에 이 최영태가 사람들이 이제 고소도 하고 그랬다고 하셨는데 그 이후에 뭐 사건 전개가 어떻게 됐나요?
음, 네.
저는 과거에는 뭐 최영태 집에 찾아가는 영상도 있었고 이랬는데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어떻게 진행됐었나요?
일단 그 뒤로 영태가 계속 사기를 쳤었어요. 사기를 쳤었는데, 이제 그 친구 이제 사기 금액이 워낙 커지다 보니까 이게 공속 금액만 육천 정도 되거든요.
예. 예. 얼마 정도 됐나요? 아, 중고나라 사기를 쳐서.
네, 중고나라 사기로 공속 금액만 육천이니까 아마 뭐 고소하지 않은 금액까지 합치면 조금 더 되지 않을까.
예, 예.
그리고 그 이전에 뭐 사천 사기 쳐가지고 집행유예 받았었잖아요.
예, 예.
그것까지 포함하면 이제 중고나라로 공속 가격만 일억 가까이 되는 거죠.
예. 음, 집행유예는 몇 년에,
이 년이었던 것 같거든요. 예, 이게 제가 알기로 이번에 집행유예가 깨진 게 아니에요.
아, 왜요?
집행유예 기간이 끝났어요.
아, 그래요?
예, 집행유예 기간이 끝나고 이제 새로 재판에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아, 그래서 뭐 이번에 사람들이 고소를 하는데 뭐 힘을 쓰신 건가요?
그렇죠. 일단 뭐 피해자들 최대한 모아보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고, 뭐 이렇게 뭐 집단 소송까지 준비를 하려고 했었고, 그렇게 해가지고 뭐 최대한 영태한테 피해받은 사람들 모아가지고 뭐 탄원서까지 제출을 했었죠.
예. 예. 예, 예. 음.
아마 그 부분이 반영돼가지고 영태의 구형이 조금 굉장히 세게 나왔어요.
어느 정도 됐나요?
지금 검사가 사 년 유월을 구형했거든요.
예, 사 년 유월.
근데 뭐 기자님도 아시겠지만 이게 이희진 동생이 수백억 사기쳐서 일단 검찰에서 징역 오 년 구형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게 중고나라 사기는 진짜 잡범 중에 잡범인데, 이 중고나라 사기꾼 고작 공소가격 고작이라는 말 하면 안 되긴 하지만 또 검찰 입장에서는 고작이잖아요.
예. 예, 예.
육천만 원 사기를 쳤는데 이걸로 징역 사 년 유월을 구형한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근데 이제 원래 동종 전과가 계속될수록 이게 계속 형이 높아지잖아요.
네. 그렇죠.
예.
누범이면 형이 높아지는데 그것을 감안한다고 할지라도 그렇죠.
하더라도 높다고 하나요?
굉장히 높은 편이라고.
아, 그렇군요.
예. 이게 단순히 뭐 금액만 놓고 비교해보면은 솔직히 뭐 이희문 사기친 사람이랑 아마 최영태가 사기친 사람이랑 그렇게 뭐 차이가 많이 나진 않을 거예요.
예, 예. 음. 예, 예.
예, 다만 금액 정도만 차이가 나는 거지.
예, 예.
이게 아무리 누범이라고 할지라도 이게 중고나라 사기꾼한테 사 년 유월을 구형한 것은 좀 이례적인 케이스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아, 예. 그럼 선고는 언제 나오나요?
이제 십일월 중순쯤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아, 얼- 어느 정도 형량을 예상하시나요?
일단 제가 뭐 변호사님들한테 물어본 결과 최소 이 년 육 개월에서 이제 삼 년, 여기서 검사나 판사가 굉장히 안 좋게 봤다 싶으면 사 년 정도까지 나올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음,
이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친구가 도박 중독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도박 중독.
예, 그 지인분의 얘기를 들어봤는데 그 토토 그걸로 그냥 뭐 사기 치면은 이제 토토 넣어가지고 이걸, 이걸로 이제 따면은 갚고, 예, 못 따면은 이제 사료 사기를 치는 이게, 이게 약간 그 중고나라 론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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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예. 예. 예.
예, <laughs> 중고나라 론의 굴레에 이제 빠져들게 된 거죠.
예. 어, 그런 경우가 있네요. 참, 이런 경우가 참.
생각보다 흔한 경우예요. 이게 <laughs> 제가 뭐 영태 사건으로 조회수가 좀 나오다 보니까 중고나라 사기 당했다는 분들이 정말 제보를 많이 하는데, 제가 뭐 사기꾼들하고 몇 번 전화를 해봤어요.
어, 예.
몇 번 전화를 해봤는데 뭐 대체로 중고나라 사기를 치는 사람들 중 열에 한 여덟 정도는 중고나라 론에 빠진 사람들이 좀 많더라고요.
예. 예. 음, 예.
대체로 뭐 토-, 토토하고. 예.
중고나라 론. 일단은 돈을 받아놓고, 그 다음 생각하자.
네.
예.
저 돈을 받아놓고 이걸로 토토를 하고 이제 따면은 그걸로 갚고, 이제 못 따면 이제 새로운 사기를 치고.
예. 예. 근데 그 계좌가 신고를 당하면 지급정지 같은 거 당하지 않나요?
그렇죠.
어떻게 계속 계좌를 쓰- 쓰면서 최영태 씨는 뭐 일억까지 사기를 친 거예요?
지급정지를 당하면 이제 새로운 계좌를 파는 거죠. 이제 부모님 명의로도 파고, 친구 명의로도 파고, 이제 뭐 같이 사는 동거인 명의로도 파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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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게 그 새마을금고 무슨 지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
이런 데는 또 검사도 잘 안 한대요. 그리고 이게 막 통장 압류하면 된다고는 하는데, 이게 뭐 제일금융권, 시중은행권 같은 경우에는 압류가 가능하지만, 이게 뭐 새마을금고 뭐 저기 압구정 지점, 뭐 단위농협 수원지점 이런 데까지 다 찾지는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음,
그래서 대체로 사기꾼들이 보면은 새마을금고, 뭐 카카오뱅크, 케이뱅크, 뭐 무슨 농협, 무슨 지점 막 이런 계좌를 많이 써요, 실제로.
음. 카카오뱅크는 왜요?
카카오뱅크는 그 비대면 계좌로 하다 보니까 뭐 파기가 좀 쉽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
뭐 저도 뭐 사기꾼들한테 뭐 직접 물어본 거고, 그 사기꾼들도 뭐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좀 틀릴 수도 있는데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 사기꾼이 술술 이렇게 얘기해줘요.
대체로 얘기를 합니다. 이게 뭐 예를 들면 뭐 얘기해가지고 뭐, 뭐 이런 쪽 취재하다 보면은 뭐
어, 그래요? 어, 그 중고나라 사기를 안 당하는 방법이 있나요?
일단 뭐 더치트를 생활을 해야죠. 더치트를 생활을 하고 가능하면은 이제 직거래, 예, 당근마켓을 이용하시는 게 예.
더치트. 예.
그리고 애기 사진이 있는 사람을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
아, 오히려 더.
오히려 더 애기 사진 걸고 사기치겠어?
예.
아니에요. 그 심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이 중고나라 사기의 전문가가 돼서 돌아온 예, 구제 없이 모시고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네.
뭐 최영태 씨를 고소했던 사람들은 돈을 돌려받은 사람도 많나요?
일단 재판이 길어짐에 따라서 이제 영태의 어머니가 이제 피해자들에게 일일이 연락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연락을 하고 뭐 어떻게든 뭐 변제를 해주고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처음에 있던 단톡방 인원이 현재는 많이 나가셨어요.
아, 합의를 하시고.
예, 합의를 하시고 많이 나가셔서 지금 한 열네 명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합의 이런 제안이 왔나요?
저는 뭐 이미 예전에 돈을 좀 <laughs> 받은 상태였기 때문에, 예, 전 예전에 이미 합의금을 받은 상태였고,
아, 아, 돈을 받았어요, 이미? <laughs> 카메라 돈을 다 받았어요? 웹캠 돈을 다 받았어요?
예, 저 웹캠 돈을 받았습니다. 전 예.
아니, 받았는데 왜 이렇게 열심히 하신 거예요, 그러면?
<laughs> 아니, 아니 이게 받았는데 이게 뭐 영상을 올리기 전까지 뭐 안 받았던 것도 있었고, 또 이게 또 나름 책임감, 이게 왜냐면 단톡방을 만들었는데 저 받았으니까 나가버릴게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열심히 하셨군요.
열심히 하셨고 뭐 증인신문도 나가고, 예.
아, 아니, 예. 재판에서 어쨌건 증인도 하시고 <laughs> 결국은 돈은 다 받았지만 어떤 책임감으로 여기까지 왔다.
네. 그렇죠.
예.
아, 그리고 또 재판에서 놀랐던 게 검사가 영태만 기소한 게 아니라 영태를 숨겨주던 영태의 동거인도 같이 기소를 했어요.
예. 예.
저 그 영태네 집으로 이제 슬슬 막 그 받으러 오라고 막 보내고 그러다 보니까 영태가 뭐 여자친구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숨겨졌어요? 예, 예.
근데 뭐 동거인의 집에 숨어 있었거든요.
예.
동거인의 집에 숨어 있다가 이제 잡힌 거죠. 이것도 신기해요. 원래 경찰이 잘 안 잡으러 다니거든요. 안 잡으러 다니는데 굳이 뭐 잡으러 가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체포가 된 거죠.
예. 네. 여자친구인지 뭔지 모르지만, 예.
예, 쟨 동거인.
그 동거인도 범인 은닉죄로 기소를 했다.
그렇죠. 그 여자친구인지 동거인인지 모르는 그 사람에게는 이제 검사가 이제 벌금 삼백만 원을 구형했죠.
아, 그래요.
네.
음. 어쨌건 그렇게 해서 이제 동거인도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졌다.
받을 거예요, 아마.
예, 받겠죠.
예.
예.
이게 뭐 기소됐으면은 뭐 웬만하면 무죄 안 나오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실제로 범인을 숨겨줬으니까.
그렇죠. 실제로 범인 숨겨줬으니까.
그렇군요. 그 집에 찾아가서 막 최영태 나와라 뭐 이렇게 했던 라이브도 하시고 그러셨는데
네. 예.
최영태!
그게 어떤 효과가 있었나요?
이제 그게 뭐 딱히 큰 효과는 없었어요. 딱히 큰 효과는 없었는데 뭐 그 뒤로 뭐 이제 영태가 조금 압박감을 느꼈는지 사기를 치긴 쳤죠.
네.
그죠. 사기를 치긴 쳤는데 뭐, 예.
그 이후에도 계속 사기 행각을 벌였나요?
그 이후에도 뭐 사기 행각을 벌였어요. 그 이후에도 <laughs> 사기 행각을 벌이고 영태가 유월쯤에 잡혀 들어갔죠.
아, 그래요?
결국에 제가 그 영상 찍은 게 사월, 삼월쯤 아니었나요?
네. 음, 알겠습니다.
예.
뭐 어쨌건 최영태 씨가 이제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고, 뭐 또, 또 하실 말씀 있나요, 최영태?
네. 그 영태가 그 최후 진술 때 뭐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다, 뭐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뭐 수감 기간이 끝나면 뭐 일용직이든 뭐든 하면서 뭐 새로운 모습으로 나오겠다고 주장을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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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후 진술에서.
좀 예, 최후 진술에서.
예.
네, 이제 영태가 나오면 한 서른둘, 서른셋쯤 될 텐데, 예, 그때 되면은 우리 또 영태랑 소주 한잔 하면서 음.
아, 그 <laughs> 영태, 최영태 씨랑 소주 한잔 하겠다는 얘기를 계속 하시네요.
<laughs>
근데 소주 한잔.
아, 이게 저도 솔직히 좀 이게 미안해요. 이게 영태한테 이게 이게 뭐 저도 피도 눈물도 없는 건 아니다 보니까 이게 뭐 영태한테 조금 미안한 부분도 좀 있더라고요.
네. 예. 예.
물론 그 친구가 저에게 큰 실수를 하긴 했고 다른 <laughs> 사람들에게 많은 실수를 하긴 했는데,
아니, 그 어쩌면 최영태 씨가 여러 사람들에게 사기치고 다닌 건 맞잖아요.
네. 그죠, 그죠.
근데 어쨌건 죄를 이제 다 죄값을 받고 나오면 그 이후에는 편하게 만나서 이제 정신 차리고 사는 모습도 지켜보겠다.
그건 맞아요. 예. 네. 음. 그렇죠. 아, 그리고 이게 그 물어보니까 이게 약간 언론에서 좀 유명한 사건이어서 구형을 좀 세게 했을 수도 있대요.
예.
그럴 수도 있다 하니까 이게 걔가 잘못한 거긴 하지만 약간 일말의 약간 도의적인 책임감?
예, 예. 예, 예.
약간 이런 게 <laughs> 조금 느껴지긴 느껴지더라고요.
아, 최영태 씨가 혹시 가능하시다면 여기 혹시 죄값을 다 받고 나오신다면 여기 오셔서 같이 저하고도 한번 합방을 한번.
음. 음. 아, 그렇죠.
<laughs> 예.
저희 또 영태 나오면 바로 가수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요?
예. 그 마지막에 이제 뭐 하고 다시 뭐 죄인 최영태가 아닌 가수 최영태로서 이제 새로운 모습으로 살아가겠다.
예. 살아가겠다.
뭐 이렇게 진술을 했으니까 뭐 앨범 내겠죠.
예, 예. 아, 예.
뭐.
알겠습니다. 그때는 뭐 저한테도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이렇게 마무리 되셨는데 뭐 기분이 어떠신지.
뭐 제 입장에서는 뭐 약간 애증의 관계였으니까, 음, 애증의 관계였죠.
<laughs>
할 말이 많은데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그 친구 때문에 이슈 유튜버의 길을 가게 됐는데 이 길이 참 험난한 길이잖아요.
음. 예.
<laughs> 험난한 길이잖아요.
<laughs>
뭐, 어, 기자님도 아시다시피 뭐 딱히 바른 말을 해도 욕을 먹고 어쨌든 뭐 시청자들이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경우도 있고 뭐 사람들의 원한을 쌓는 직업이잖아요.
예, 예. 뭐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냥 제가 뭐 <laughs> 제가 더 이상 코멘트하지 않겠습니다.
음, 이게 <laughs> 이 길이 참, 음, 예, 뭐, 그 동종업계 사람으로서 가끔가다, <laughs> 아, 예.
예. 아니, 정, 동종업계라니 좀 선을 좀 긋고 싶네요. <laughs> 동종업계라니요.
예, 아, 이게 참, 자, 이게 이런 콘텐츠를 저도 하면서 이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하지 못할 때가 참 많아요.
예.
<laughs> 이거를.
아, 최영태 씨 때문에 인생이 바뀐 한 유튜버의 얘기, 아, 잘 들어봤고요.
음, 예, 저는 거듭 말하지만 뭐 이렇게 영태 때문에 이슈 유튜버의 길로 갔지만 이제 영태 사건들 끝났고 해서 이제 슬슬 이제 개그 유튜버의 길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 해서 요즘 요즘 그와 관련된 콘텐츠도 간간히 올리고 있어요.
예. 진짜요?
예, 뭐 다이어트 콘텐츠도 좀 올리고 우리가 흔히들 뭐 제가 그동안 뭐 올렸던 유튜버들의 팬들이 좋아할 만한 영상, 그 다이어트 콘텐츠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요? 예. 예.
그래서 뭐 다이어트 콘텐츠도 한번 찍어보려고 하고 이제 화장품 리뷰도 간간히 찍어보려고 하니까 이제 이슈 유튜버가 아닌 이제 개그 유튜버, 예, 어린이들의 대통령이 한번 돼보려고 열심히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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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예, 하여간 개그 유튜버로서의 길도 놓치지 않겠다 이제 라고 하시는 구제역 씨 만나봤습니다.
음. 네, 그쵸.
끝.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십만 가자!